안녕하세요. 언젠간 도움되는 지식 한 모금 전해드리는 퀴즈 옹달샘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는 무엇인가요? 정답! 카스피해. 카스피해는 약 삼십칠만 천 평방킬로미터의 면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염수호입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어떤 도형에 관한 것인가요? 정답! 삼각형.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제곱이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정리입니다. 다음 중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인터넷의 첫 번째 웹사이트 주소는 무엇이었나요? 정답! 인포센츠. 인포센츠는 팀 버너스리가 만든 세계 최초의 웹사이트로 천구백구십일 년 씨알엔에서 개설되었습니다. 스페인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정답! 마드리드. 마드리드는 스페인의 수도로 문화와 역사가 깊은 도시입니다. 플랑크 상수는 어떤 과학 분야와 관련이 있나요? 정답! 양자역학. 플랑크 상수는 에너지와 주파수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는 중요한 물리상수로 양자역학의 기초를 이룹니다. 모나리자를 그린 화가는 누구인가요? 정답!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로 모나리자는 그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열대우림은 무엇인가요? 정답! 아마존 열대우림. 아마존 열대우림은 남아메리카에 위치하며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세계 최대의 열대우림입니다. 한국에서 무지개의 색깔은 총 몇 가지로 표현될까요?
정답! 일곱 가지. 무지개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의 일곱 가지 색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긴 강은 무엇인가요? 정답! 미시시피강. 미시시피강은 약 삼천칠백육십육 킬로미터의 길이로 미국 내에서 가장 긴 강입니다. 올림픽 오륜기의 다섯 개의 고리는 무엇을 상징하나요? 정답! 대륙. 올림픽 오륜기는 아프리카, 아시아, 아메리카, 유럽, 오세아니아 등 오 대륙을 상징합니다. 빅벤은 어느 도시의 유명한 시계탑인가요? 정답! 런던. 빅벤은 영국 런던에 위치한 엘리자베스 타워의 별칭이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시계탑입니다. 중세시대의 암흑시대는 대체로 어느 시대를 의미하나요? 정답! 오 세기부터 십오 세기. 암흑시대는 중세 유럽의 초기 시기를 의미하며 문화와 지식의 침체기로 여겨집니다. 중국의 유명한 철학자이자 정치가로 중용과 논어의 저자로 알려진 인물은 누구인가요? 정답! 공자. 공자는 유교 사상의 창시자로 그의 가르침은 동아시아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에서 면적이 가장 큰 국가는 어디인가요? 정답! 알제리. 알제리는 아프리카 북부에 위치한 나라로 대륙에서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천동설을 주장한 고대 천문학자는 누구인가요? 정답! 프톨레마이오스. 프톨레마이오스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주장한 천동설을 제안한 고대 그리스의 천문학자입니다. 아라비아 숫자의 기원은 어느 나라에서 시작되었나요?
정답, 인도. 아라비아 숫자는 인도에서 시작되어 아라비아를 통해 유럽으로 전파되었습니다. 호주의 수도는 무엇인가요? 정답, 캔버라. 아, 캔버라는 호주의 수도로 시드니와 멜버른 사이에 위치한 계획도시입니다. 동물 중 가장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육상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 치타. 치타는 시속 백십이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으며 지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입니다. 다음 중 비타민 C가 가장 많이 함유된 식품은 무엇인가요? 정답, 딸기. 딸기는 레몬보다 비타민 C 함유량이 높아 건강에 좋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달마로 알려진 인물은 어떤 종교와 관련이 있나요? 정답, 불교. 달마는 불교의 선종을 창시한 인물로 인도에서 중국으로 선을 전파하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즐겁고 유익한 퀴즈 한 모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